엄청 길어. 기다려야 돼, 엄청 오래.
I look like what?
피자 샌드위치.
Oh yeah?
<laughs>
I'm more taller than you.
음.
Just gonna take the time.
<laughs> 껍질이잖아, 그거. <laughs> 껍질 먹었어. <laughs> 물에다 적셔서 해봐봐. 조금 쉬워. 그건 엄마가 할게 어려운 거는. 노른자 다 깼다. 거기 놔둬. 잘 까네. 뭐 앉아있는 것도.
Excuse me, you're not eating it. Shush, Mom. I don't that. Yeah, I can see your inside elbow.
음.
Is it?
뭐가 제일 맛있어, 오늘?
Mm, mm, olive.
음.
Yummy
음. 근데 여기 접시에 있는 거 치킨이랑 페퍼랑.
올리브, 올리브는 뭐?
그래. 근데 유나, 유나 그릇에 유나가 담은 건 먹어야지.
음.
거기 있는 거 그러면은 치킨 좀 먹자. 올리브 먹어도 되는데 치킨도 먹고. 올리브랑 치킨이랑 같이 꼭꼭 찍어서 먹어, 그러면. 맛있어요? 여기 치즈 도둑이 있네. 아, 다 흘렸어, 유나. 됐다. 아빠 점심 완성. 잘했어요.
Yeah, one thing left.